야, 비행 찍으면 드라이아이스, 허블, 세계수, 테라듀, 케이스오버, 에바, 무수한 잡기. 야, 암덩어리 이길 자신 있나?
당연하지. 져본 적이 없어.
하, 내일 또 지구가 멸망하겠군. 이번 판 이기면. 여러분 즐거웠어요. 제가 이번 판 이기고 내일 지구 멸망시키겠습니다.
좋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뭐해? 아, 나 진짜 개집중한다, 이번 판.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각오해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왜 도대체 일각을 좋게 만들어주면은 씨, 저 파괴하고 지랄이네. 아까부터 나오지마 씨. 빨리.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내일 뺏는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가자. 타워를 깨든 가든 해야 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에바 삼분의 일. 에바 개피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타워를 깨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바 개피.
오케이.
레베카도 개피. 도끼 없어.
에바컨 에바컨 에바컨.
도끼 없어. 에바 에바 도끼 없어. 아, 레베카 빠. 뒤져 씨발년아. 뒤져.
나이스. 먹으라니까 왜 안 먹어 뒤에. 꿀립.
좋네.
야, 배틀그라운드 치킨도 먹어봤는데 어? 사포 노데스를 못할, 못할 리가 없다 진짜. 와, 나 죽일라고 암살한다 이 개새끼. 와, 씨. 야, 나 영데스 해야 돼 얘들아. 제발 그러지 마.
실수는 인정하고.
대박. 와우.
아, 센터로 갈게, 센터로 갈게.
플레이스 없다. 미안, 아무것도 없다 스킬.
아, 미아커 미아커. 아, 내가 영데스 해야 되니까 방금도 그냥 앞에 가면 되는데 죽기 싫어가지고 씨. 아, 너무 안전한 수밖에 못 고른다.
힘을 보태주게. 어른스럽게 굴고 함께할 영광을 주지.
아, 두루 가요 두루.
Trooper, 잠들 시간이야. 됐어.
집중해.
저 trooper는 폐기해.
아, 오반데 이거.
근데 토마스가 멀어서 쇼부 빨리 보면 될 것 같긴.
레베카 진짜 개피.
보자.
내가 내가 미하면 세개 수로거든.
Trooper.
미안, 내가 물러냈어.
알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타워 못 깨 이거. 타워 못 깨, 빼야 돼.
트로터는 가산점.
아, 나 물 밀 뻔했어.
그 녀석에겐 방어도 될 수가 없어.
아, 오, 잘했어.
집중해.
에바 간다. 에바 잡을 수 있나? 에바 잡을 수 있나?
물었다, 에바 물었다.
에바 잡을 수 있나? 에바 연계되나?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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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박폭. 박폭이라고, 개새. 아니, 박폭이라니까, 이씨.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지금 티엔이 하는 말 안 들려? 태영아. 집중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집중해.
집중.
조심해라, 여기 아무도 없다. 거기 라인 밀, 쟤네가 밀고 싶어 할 거야, 조심해, 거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깜짝이야. 야, 나 지금 미, 미니맵 졸라 집중해서 보고 있다, 적팀들아. 어, 함부로 와, 오지 말아라. 오늘 후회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른스럽게 굴.
아 미친 태수강 나온대 이러면. 미아! 개피! 컷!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번지하려고, 그걸로? 야, 물었어, 얘.
제법이고.
컷.
그 좋네. 영원히 잠들어. 더블 킬.
미아 나온다, 미아 나온다. 빼야돼, 에바로 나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계속 두드리면 어떻게 말하는 거야?
희생해, 이 새끼야.
그럼 빼본다. 아니야 앞에 봐!
와줘.
잘했어. 실패. 내가 맞고 있을게. 내가 맞기 장인이야. 어? 나 에바 물러와야지. 에바 물기 장인. 에바 물기 장인. 애물장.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개피, 개피. 레베카 개피. 아, 레바 오나? 두루 먹자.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 공성인 건 알고 있나, 다들?
어, 생기사 안 맞았다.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해.
아군이
수준에 맞게.
그레이트. 조용히 죽어줘.
아, 뛰어봐!
아군이 타워를
내가 먼저 보여주지.
뒤에 에바 있어. 에바 마포.
좋네.
야, 오메, 오메, 씨, 나, 나, 나 줘? 나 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더풀.
아!
조용히.
야, 빼라.
당신들
이젠 진짜 빼야 된다.
수준에 맞게 행동.
너무 모두 이쪽으로.
수준에 맞게 행동.
뒤에 에바 온다니까 뭘 뛰어야.
좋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도착.
우리 리사 왜 일 티 이 허 이 박았냐. 졸라 텐트리 개 이쁘네.
저기요, 효율충 모르세요? 효율,
휴. 야, 근데 효율은 좋겠다.
극한의 효율충.
효율. 어? 효율 인정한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효율은 좋아 보이네.
저 게살이면은 좋거든요? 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더
여러분 아직 안 번,
있습니다.
이상 내줄 수 없다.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한 번도 안 죽고 이번 판 이겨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이쪽으로
새끼 잡아봐, 새끼.
나 십오 초 정도 뒤에 궁 생겨.
와줘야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부셔줘! 나 가.
주의하도록.
안 가주면 가. 갔어. 공 다 뽑았어, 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메이징.
변태네요.
아군이
영원히 잠들어.
인정하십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뭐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 위치 다 보이잖아요. 각도 보면 몰라요? 빅터가 허블 쓰는 각도 보면 알잖아. 위에 위로 올라가 위치. 몰라도 나중에 알게 돼요. 하다, 하다 보면. 나한테 힘이 어딨다고.
아, 저기, 저기서 하고 있었네. 알아서 뺨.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아이고 그걸로 부르지 말지.
피날레.
바로 들어와 맞았을걸?
빼봐, 빼봐 이거.
당신들,
수준에 맞게 행동.
미끼를 하나 던져주고 가자, 얘들아.
이사, 이거 아 히...
수준에 맞게 행동.
당신들 모두 잊어버려.
빼자 빼자. 죽어 죽어. 테니스 뺐고. 나 번지.
제, 제가 잘못했나요?
궁으로 차라리 레베카를 올, 그 하울링으로 맞춰주지. 아쉽다.
테니스나 레베카 왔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바, 야 잡을 거면 에바 잡아야 돼.
동네에서 좀 맞아야겠다, 이거.
내 거 그렇게 맞을 필요 없어. 빼봐 빼봐 빼봐. 너 빼고 못해줘 내가.
집중해.
레베카 미아 지금 딴 데 있다 오른쪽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떻게 이겼대?
아, 나 개뚜들 패는데, 진짜. 어!
야 비 없으니까 조심해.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트로 먹어.
쟤 다 개피야. 죽기만 해. 진짜 싸대기 한 방에 다 죽인다. 빅터 왔니? 빅터 반픽이네.
레베카.
빼봐, 빼봐. 아, 못 빼네.
못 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일단 빅터 개피긴 하거든?
수준에 맞게 행동해.
반피 됐을 거야, 버거 먹었으면. 나이스. 컷?
어메이징. 조이.
되나? 둘이서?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당신들 모두 이쪽으로.
나 말래.
나도 말래.
아니야, 목걸이 남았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랙, 아이, 멜빈하고 빅터 켜요. 멜빈 빅터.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이거 세, 이거 새킬 싸움 하지마. 새킬 싸움 불리하다.
수준에 맞게 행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바 한 번 더.
와, 토마스가 여기 있으면 나는 깽판치기 딱 좋지. 미아 정면! 미아 정면이다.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꺼.
Amazing.
나 미아 볼게.
레베카 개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베카 꺼.
나 와,
Double kill.
나 미아 계속 홀딩 좀.
빅터 꺼, 빅터 꺼. 예! 세뱃돈 감사합니다. 구킬 영데스 김어래. 아, 뭉크는 그걸 또 해냅니다. 하, 지렸다. 아, 지렸다.
여자의 직감은 틀리지 않아.
아, 세뱃돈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헬레나 딜 잘 넣네. 아, 헬레나 의심해서 미안하다. 잘했다. 딜 잘 넣네. 나이스. 아, 다행이다.